별마로 같은 경우는 지금 우리가 올라가는 쪽이 더 빡셉니다. 다른 사람들이 가는 쪽 반대로 올라가고 있어요. 아니 뭐예요? 끌바들이 속출을 하고 있습니다. 시작하자마자. <laughs> 아니! 끌바라고 쉬운 거 아니에요. 조심해요. 잘못하면 끌바 쥐나요. 잘 조심해요. 끌바 쥐나요. <laughs> 좋아 좋아, 영상 나온다. 어허, 이분들 봐라. <laughs> 다 증거 남깁니다. <laughs> 좋아 좋아, 끌바한 사람들 다 찍혔어. 아, 빡세긴 하다. 이거 봐봐, 13%에 까매 까매. 와, 대박. 어어, 뭐야? 어어, 복구님, 복구님, 이건 아니지. 고파방에 자존심이 있지. 아, 이게 뭐야? 스페님도 타고 올라가는데 우리 부장님도. 아무튼 다 찍혔어. <laughs> 야, 빡세긴 하다. 왜 이런 짓을 하는 거야? 와, 씨발, 욕 나오네. 와리가리 시작. 아, 아이고, 이렇게 힘들게 올라왔는데 4.5km 남았대. 와, 이렇게 힘들게 올라왔더니 4.5km가 남았다. 아, 가야 돼 말아야 돼. 가야 돼 말아야 돼. 아, 고민이네. 지금 끌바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시간 때문에 좀 걱정입니다. 시간 때문에. 시간이 좀 부족할 것 같아요. 아, 식당 예약을 해놔가지고 시간이 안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타고 왔어. 우와, 대박 대박 대박.
아니, 안 타고 왔어. 아니야, 나 이거 더 가야 되는 줄 알고. 바로 여기 30걸음 앞에서 한 거야.
우와 우와, 자기야 4.5km만 가면 돼 이제. 와,
왜 거기서 사진길 들고 있어? 끝난 줄 알았잖아.
우와. 이게 천문대 4.5km 나오겠어 해야 돼. 이제 시작이라고.
아, 이거?
이게 뭐야, 고생했어. 고생했어. 나
다신 안 와.
동영상이야.
다신 안 와.
출발. 이제 천문대가 한 2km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상황이 저희가 이제 별마로천문대를 늘 가는 방향으로 안 가고 역방향으로 올라왔는데 지금 절반 정도가 끌바를 처음부터 끌바를 해가지고 저희가 지금 시간이 너무 늦었거든요. 벌써 2시 반인데 3시 반에 밥집을 예약해 놨는데, 그래서 끌바하는 사람들은 별마로를 못 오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막상 이 부분 올라와 보니까 올라올 만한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그냥 포기하지 말고 올라오라고 전하고 식사 시간을 좀 더 늦추는 그런 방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올라가서 사진도 찍고 해야겠네요. 왜냐하면 영월 투어를 왔는데 여기를 안 온다는 건 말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억지로라도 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별마로 마지막 구간은 4.5km는 올만하네요. 예. 아까 거기가 너무 빡셌어. 이 정도였으면 끌바를 안 했을 텐데 다들. 이제 알겠다. 왜 그리 안 오는지. 11%가 약해 보이는 <laughs> 착각이 드는구나. 11%인데 경사가 약해. 와, 대박. <laughs> 와, 죽인다. 와, 여기 전망 봐. 다 왔다. 와, 이거구나. 와, 왔습니다. 이거 보러. 드디어 이거 보러 왔어요. 와, 힘들다. 진짜 힘들어. 후. 와, 멋있다. 말이 필요 없네. 말이 필요 없어.
말이 필요 없어요, 그죠?
아, 예술입니다, 예술.
말이 필요 없어. 와, 이거 하나로 그냥 끝났네. 와. 와. 야, 우리 송이도. 송이야, 고생했어.
나 더 이상 진짜 일도 못. 종아리 쥐났어. 아니, 하지 마. 죽일 수도 있어.
오케이, 여기 좀 보고해줘.
어디?
보고해줘.
내가 다 했어.
아.
내가 다 끌고 왔다고. 재밌겠다. 사진, 사진.
우와. 우와.
와,
이리 와봐.
뒤에 조심해, 나는 무서워.
우리는 영상이 있다고. 와.
하트 안 해? 하트 위로해.
아, 뭐야, 안 돼, 나는. 사진 아닌데?
그냥 해. 아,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laughs> 아이고, 어지러워.
와, 그래도 좋지?
어.
어.
셋?
셋, 둘, 하나, 둘,
다시 나가, 그냥. 멋있긴 한데 되게 이상하잖아.
셋, 둘, 하나, 둘. 아, 좋다.
그러면
진짜 최고, 진짜 최고. 아유, 고생했습니다. 여기를 한번 보세요. 1분만 보면 피로회복 딱 됩니다. 어떻습니까?
그냥 사진 하나 찍으려고 이 고생했는데
너무 좋습니다. 진짜 너무 좋습니다.
여기 딱 보는 순간 끝이죠?
네, 잘 왔다는 생각뿐이 아닙니다. <laughs>
어때? 어땠어?
다시는 오지 마요.
올라올 땐 욕을 많이 했는데 올라오니까 너무 좋네요.